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려움 속에서 배우는 감사와 성장에 대하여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해 무엇을 공부해야 하는지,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삶은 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배움과 깨달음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주어진 환경을 감사히 받아들이기. 힘든 순간이 오면 그 상황을 탓하기보다 극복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우연이 아닙니다. 전생이든 현생이든 과정 속에서 주어진 자리입니다. 겸손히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보세요. 둘째, 겸손과 배움의 자세. 환경을 벗어나려 발버둥치기보다 그 안에서 배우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부하지 않으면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같은 곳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겸손하세요. 아는 척하지 말고 들리고 보이는 것에서 배움을 찾으세요. 사람들의 말에 옳다, 틀리다 판단하지 말고 들어보세요. 모자람은 채워주는 재료가 됩니다. 셋째, 간섭하지 말고 지켜보는 힘. 똑똑한 사람은 종종 어려움을 겪습니다. 앞에 오는 것들을 물리치고 하찮아 보이는 것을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김치에 배추만 있어도 맛이 나지 않듯 다양한 재료가 어우러져야 맛이 납니다. 하찮아 보이는 것들도 빛나는 재료가 됩니다. 알고 있어도 모르는 듯 지나가세요. 간섭은 도움 같지만 때론 짐이 됩니다. 묻지 않은 말은 삼키고 물어올 때 기꺼이 나누면 됩니다. 넷째, 기도와 반성의 태도. 기도는 단순한 기복이 아닙니다. 잘 되게 해달라는 바람보다 내게 무엇이 부족한지 일깨워달라는 반성이 먼저입니다. 어려우면 기도하세요. 반성할 것이 있으면 반성하고 없다면 왜 어려운지 찾으려 노력하세요. 기도가 끝나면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로 마음을 밝히세요. 다섯째, 노력과 성장. 육신을 건강하게 주셨다는 것은 어려움을 이기고 빛날 기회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공부하며 내 성격과 습관을 돌아보세요. 실수와 모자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자라야 공부가 되고 실수도 배움이 됩니다. 겸손과 감사, 배움과 지혜, 기도와 반성, 노력과 성장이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감사합니다.